청정가의 시원. 네, 시원하게 저희가 넉넉하게 드리는데요.
시원입니다.
이 지금 아시죠? 우리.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과천제일쇼핑 비대면 경품 대축제 라이브 경품 추첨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저는 오늘 경품 추첨 방송 진행을 맡은 진행자 배우 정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경품 추첨 및 지급에 관한 안내사항부터 간단히 전달을 드릴게요. 경품은 일단 중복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선순위 경품 선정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저희가 사 등부터 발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사 등에 만약에 당첨이 되셨는데 일 등에 당첨이 또 되셨다고 하더라도 순위가 변동되지 않는다는 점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혹시 방송을 못 보셨더라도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남아 있고요. 당첨이 되신 분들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유선 연락 다 한 분 한 분 드릴 예정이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굉장히, 네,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준비된 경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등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사 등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총 다섯 분입니다. 네, 그리고 삼 등 필립스 에어 후라이기 총 세 분이고요. 그리고 이 등, 아, 요즘 커피 정말 많은 분들이 드시잖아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한 분. 그리고 대망의 일 등, 아, 다들 너무너무 원업이죠. 다이슨 브이텐 무선 청소기까지 저희 한 분, 이렇게 해서 총 열 분께 여러분들께 한 명 한 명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 정말 제일쇼핑 비대면 경품 대축제 삼 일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정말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첫 번째 사 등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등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다섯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셔서요. 제가 한번 힘차게 흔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한번 섞었고 손으로도 한번 힘차게 섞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동일하게 귀에 갈 수 있도록 섞었고요. 자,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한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축하드립니다. 박진씨, 박진 고객님, 뒷번호 육일일육, 박진 고객님 육일일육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한 분 뽑았고요. 다른 고객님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네 분 남았습니다. 후라이팬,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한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배정강 고객님, 배정강 고객님, 뒷번호 오오이구 번 배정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총 세 분 남았는데요. 아, 네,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최기섭 고객님, 최기섭 고객님, 뒷번호 일일칠공입니다. 최기섭 고객님, 뒷번호 일일칠공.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나머지 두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진숙 고객님, 김진숙 고객님, 뒷번호 육공구육입니다. 뒷번호 육공구육 김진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마지막 한 분입니다. 네, 뽑았습니다. 어떤 분이 되실지. 네, 축하드립니다. 김성미 고객님, 김성미 고객님, 뒷번호 칠일구팔입니다. 김성미 고객님, 뒷번호 칠일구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렇게 사 등 테팔 인덕션 후라이팬 다섯 분 추첨을 해봤는데요. 네, 바로 삼 등 뽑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삼 등 필립스 에어라 후라이기 하겠습니다. 총 세 분이죠. 네, 뽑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삼미 고객님, 장삼미 고객님, 뒷번호 이육공사입니다. 뒷번호 이육공사 장삼미 고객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나머지 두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열심히. 네, 손으로도 한번 휘저었고요. 아, 또 많이 흔들겠습니다. 많이 느껴지시나요? 아, 이 정도면 충분히 흔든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더 뽑겠습니다. 두 분! 대망의 일 등은 아니지만, 네, 삼 등. 어, 힘드네요. 축하드립니다. 허성운 고객님, 허성운 고객님, 뒷번호 사사사육입니다. 뒷번호 사사사육 허성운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삼 등 마지막 한 분입니다. 네, 마지막 한 분 잡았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현순 고객님, 김현순 고객님, 뒷번호 팔사이일입니다. 뒷번호 팔사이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삼 등까지 저희가 추첨을 마쳤고요. 이제 이 등과 일 등이 남아있습니다. 한 번 더 흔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분히 흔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깊숙한 곳, 아, 네, 이건 뭐 힘차게 휘젓고 있습니다. 아, 이 등은 과연 누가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이 등은요? 아, 누굴까요? 축하드립니다. 백인선 고객님, 백인선 고객님, 뒷번호 사칠공삼입니다. 뒷번호 사칠공삼에 백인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아, 네, 벌써 이렇게 이 등까지 저희가 추첨을 했습니다. 아, 이제 대망의 일 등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 우리들의 워너비 다이슨 무선 청소기 과연 어떤 분이 가져가게 될지 지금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전에 또 힘차게 흔들어야겠죠? 네, 마지막, 마지막 한 분이니까요. 더 힘차게 섞었습니다. 과연 대망의 다이슨 무선 청소기 어떤 분이 되실지. 아, 흔들고 있죠. 네, 아, 이제 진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다 긴장이 다 되는데요. 저 뽑았습니다. 이 손 안에 오늘 제일쇼핑 경품대축제 일 등 무선 청소기 주인공이 이 손 안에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옥분 고객님, 김옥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대망의 다이슨 청소기의 주인공은요, 김옥분 고객님입니다. 뒷번호 구육육사입니다. 뒷번호 구육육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정말 이렇게 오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경품 추첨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 정말 아쉽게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저희 제일쇼핑엔 정말 정기적으로 이런 경품 추천 이벤트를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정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당첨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전하면서 라이브 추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품 추첨 진행을 맡은 배우 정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예.